국가 산업의 미래, 그 중심에 석유화학산업 특성화 대학, 취업에 강한 대학, 한영대학교가 있습니다.
졸업 전 취업을 목표로 가졌었는데 그걸 바로 이루어지게 해준 곳입니다.
화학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전문 기술을 배울 수 있게 해줬고 취업의 문을 열어준 곳입니다.
보일러 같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열정을 연료로 삼아서 그 불꽃을 올바르고 필요한 곳에서 쓰일 수 있게끔 도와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희노애락이 담겨있는, 청춘이 담겨있는 그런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취업난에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고 우수한 교수님들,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또 다른 많은 기회와 가능성을 얻게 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를 리드하는 지속가능 성장발전 대학이라는 비전 아래 대한민국의 교육 이념에 입각한 중견 직업인 양성을 목적으로 달려온 30여 년간의 여정. 지식과 덕성을 갖춘 인재, 산업 현장을 주도하는 실무형 인재, 지역과 함께하는 사회 친화적 인재, 세계화를 지향하는 창의적 인재, 수많은 인재들을 현재까지도 배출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학생들로
제가 소속되어 있는 실험실 부서에서 자일렌 시약 보틀이 깨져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지만 MSDS에 기재되어 있는 응급조치 요령을 잘 숙지하고 있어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Passion, practice, professional. 학과가 지향했던 3P 정신이죠. 열정으로 시작한 학업을 스스로 익혀 전문가가 되듯이 열정을 가지고 사회를 이해하고 사회를 이끌어가는 전문가가 되었으면 합니다.
교수님들이 학생들과 소통을 자주 하시고 이제 뭐 스펙이나 뭐 자소서 이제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다 시스템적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최적의 학과라고 느꼈습니다.
국가산단 특성화 계열이 신설된 이후 취업률 75% 이상, 취업자 중 대기업 취업률 70% 이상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우수한 신입생 입학, 우수한 교수진 확보, 높은 취업률 달성의 선순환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유 및 석유화학 산업은 물론 가스와 바이오 산업까지 다양한 취업의 문이 열려 있고 높은 취업률을 보여주고 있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한영인으로서 그리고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항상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바른 화공 분야 전문가, 실무에 강한 기술인, 믿고 맡길 수 있는 차별화된 인재라는 이미지가 확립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급변하는 미래 산업 환경에서 다양한 산업 기술을 양복합하여 무엇보다 실무 중심의 수업과 현장 실습이 많아서 졸업 후 바로 산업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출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강점입니다.
우리 학과는 제철, 화학, 친환경 에너지 산업에서 풍부한 현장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교수진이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학생의 눈높이에 맞추어 진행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이 실력, 인격, 커리어를 갖춘 전문 인재로 성장하도록 24시간 학생 곁에서 돕고 있습니다.
건축과 공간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으로 사람들의 삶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을 창출하는, 무엇보다 우리들의 삶과 가장 가까이 밀접한 관계를 지닌 매력적인 학과입니다.
실무 중심의 현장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건축과 인테리어 설계 및 건축 시공 기술자를 양성함으로써 학생의 성공적인 취업과 창업 활동을 통하여 매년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십시오.
또한 산단뿐만이 아닌 사회가 필요로 하는 실무형 인재도 양성하였습니다.
간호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하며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 실습 때마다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학생의 가족이라면 인 것 같습니다. 즉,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간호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귀한 가족이라는 환자에 대한 존중을 기반으로 각자의 영역에서 멋지게 성장하는 간호사가 되어준다면 정말 잘 커져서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2년 만에 영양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전남 유일한 학과이고 영양사 교과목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조리, 제과, 제빵, 커피, 바리스타까지 다양한 실습을 통해 국가 면허증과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것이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남 유일의 2년 만에 영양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학과로서 조리와 제과제빵은 물론이고 바리스타 분야까지 통합 운영하고 있으며 단체급식 분야와 외식산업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멀티 융합학과입니다.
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우리 친구들과 교수님의 따뜻한 가르침으로 성장하게 되어서 복지학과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회복지는 어떻게 보면 가치지향적인 그런 실천 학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학생들이 사회복지 현장에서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전문 사회복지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과 자체가 실습이나 관광 실무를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곳이라서 우리 관광도시 여수에서 가장 많은 직종 분야인 서비스직이나 관광업, 호텔리어 등을 꿈꾼다면 우리 학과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관광산업은 경제적, 사회적으로 중요성이 강조되고 각 나라마다 전략산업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찾아 이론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관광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유능한 전문 관광 경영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최근 공학과는 폴리매스 라운지와 국가 자격 검정 시험장을 설치했습니다. 폴리매스 라운지는 AI 면접실, 스터디룸, 세미나실 등 학생들에게 더 나은 휴식 공간, 소통 창구, 학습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국가 자격 검정 시험장은 화학 분석, 환경관리 분야 및 에너지, 공조 냉동 관련 자격 시험장으로 인가받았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한영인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세상을 향한 청년들의 꿈을 완성하는 곳. 석유화학산업 특성화 대학. 취업에 강한 대학. 글로벌 시대의 꿈을 이뤄가는 대학. 한영대입니다.